내가 이거 탈북을 하려면 치아를 빼야 되겠다.
음.
모색을 변경시키려면 사진을.
이야,
그래서 그 누구도 모르게 치아를 빼야 되는데
어떡하냐.
옛날 치과를 다니다가 어떤 아마 연세가 돼서 집에서
예, 은퇴하신 분.
은퇴하시는 분, 그래 하루에 이분은 2대씩만 빼자 그러더만 아니 그냥 9대씩 빼라.
어. 그 당시에 그렇게 해서 뭐 잘 나가는 돈도 잘 벌으셨잖아요.
네네.
금도 팔고 하셔서.
네.
뭐 옷 같은 것도 뭐 많이 좋은 거를 사 입었겠어요? 우리 대한민국 옷 같은 거.
네네. 네네네.
아, 그쵸?
저는 중국 건 안 입었어요.
아,
중국 신발을 사서 신어보니까 뭐 3일 만에 그래서 바닥에 터져나가고, 그다음 옷을 사면 뭐 이게 뭐 실이 다 풀리고.
아, 네.
그래서 저는 야 이게 아니다.
어, 어.
그래서 북한은 장마당이라 하잖아요.
그쵸, 그쵸.
장마당에 가서 그 한국 제품 다 숨겨놓고 팔아요.
응. 그치, 그치.
그 잡히면 다 회수당하고 다 그러니까.
그렇지.
그런데 라벨 가위를 잘라서 숨겨놓고 있어요.
어, 어,
이 옷을 질이 좋아서 이게 보고 나면 이 어디 끼는 거예요.
어.
북한에는 한국 끼라 아래 동네 끼라고.
아랫동네. 어, <laughs>
그러면 확인차 이제 라벨
어. 뗀 거.
이게 사선을 잘랐으면 그 고사를 이렇게 떼보는 거예요.
아,
이 옷 라벨이 맞나 안 맞나.
아.
그럼 맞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한국 끼, 그 한국 옷을 주로 입었거든요.
아, 저 라벨 생각을 하니까, 이야기를 하니까, 제가 옛날에 북한에 있을 때, 저도 이제 북한에서 국경 지역에 살다 보니까 중국이랑 이렇게 조금 밀수를 했거든요.
네. 네. 네.
북한에서는 밀수를 하지만 한국으로 얘기한다면은 뭐 작은 무역이랑 비슷한 의미입니다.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런 거 했는데, 시장에서 한국 옷을 파는 아줌마들이 한국 옷은 필요 없고 한국 라벨을 갖다 달라.
<laughs>
<laughs> 그게 왜 필요하나 했더니 이자처럼 라벨을 따로 가져다가 중국 제품을 갖다가 이거 한국 옷이라고 이렇게 속임해서 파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그 당시에.
네. 저희는 그걸 보고 알아요.
아, 그 질이 다르지, 질이.
예, 질이 다르요. 그러니까 그 아마 한국 옷을 보지 못하고 입어 못 본 사람들은 당할 수도 있죠.
그렇지. 음, 그치.
예, 그런데 자꾸 한국 옷을 입고 한국 신발을 신어보고 이런 사람들은 보고도 알아요.
응,
예, 한국 사람 맞구나. 그 일본 제품도 있지만 저는 일본 제품도 안 입었어요.
응, 음.
그래서 한국. 그래서 저희 자랑이더라고요. 아, 우리 한민족에도 이렇게 잘 만들어서 야, 이게 진짜 좋구나.
아, 이렇게 잘 만드구나. 어,
그리고 TV도 저희는 집에 삼성 TV를 받고, 예, 예, 예.
응. 아, 진짜로? 삼성 TV가 있었어요? 어떻게?
중국으로 넘어오잖아요.
대박, 일체형?
예. 아니, 일체형은 아니고 옛날 그 불룩이 TV.
어. 아,
그거하고 뚫루기 TV 나오다가 앞에 수상관이, 텔레비전 수상관이 이게 직선된
어, 어, 어. 아, 수평.
평판이라고.
평판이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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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북한에서는 평판 TV라 하죠.
그런 걸 좀 큰 거로 이렇게 놓고 TV도 그걸 보고, 그리고 집에 그 여기는 오디오, 북한은 그걸 녹음기라 하잖아요.
네. 네. 아, 녹음기라죠.
예.
네.
그 녹음기도 음향 설비도 저는 또 음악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음향 설비도 다 이게, 예, 삼성 거로 다 했거든요.
아, 한국 거. 근데 북한에서도 삼성 뭐 전자제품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를 듣긴 했는데 그거 몰수하지 않아요?
몰수 안 하죠.
아, 회수는 안 하는구나.
예, 예, 예.
그러면 동네에서 이게 남조선 삼성이라는 데서 만든 TV래? 라고 해서 얘기를 하셨어요?
동네 사람들은 몰라요.
몰라요?
예, 일반 사람들은 몰라요. 그 삼성이라고 쓰면 북한, 아니, 저 한국에 삼성 회사가 있는지 없는지.
어.
그런데 좀 이게 머리가 좀, 예, 깨신 분들은 그걸 알고, LG, 그 다음에 삼성, 이게 한국 사이다 하는 거 알아요.
모르지. 깨신 분들은? 아, LG도 들어가요?
예, LG 있다.
대박이다.
예.
그러면 처음에 한국 전자제품을 딱 집에서 놓고 봤을 때 그 제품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아, 진짜 이 상품이 질이, 아, 진짜 좋더래요.
음,
중국과는 비교도 안 되고. 그러니까 그 북한에서도 좀 수준 있는 사람들은 한국산 TV를 가져다 달라.
음, 음.
그 중고 이제 장사꾼들 있잖아요.
아, 어, 음, 음,
그런 분들 보고 한국산 TV 그것도 좀 연도가 연식이 좀 아예 오래된 거 말고, 응?
음, 음, 어, 음,
될수록 그런 거를 선호해서 그 가져오면 그 수준 있는 사람은 그걸 봐요.
음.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삼성 전자제품도 잘 사는 집이어야지 놓고 볼 수 있는 거지. 웬만한 집들에서는 그거 구경도 못 한다.
그러니까 제품을 보고 영화도 보고 하면서, 아, 예, 이게 한국이란 나라가 이런 나라구나.
음. 드라마? 어. 아하.
야, 우리 민족도 이렇게 자랑할 만한 일이 있구나.
아.
빨리 이게 통일이 됐으면 좋겠다.
어.
그런데 북한에서는 뭐 우리 체제상 알잖아요.
응.
북한에서는 절대로 평화 통일이라는 게 없고, 예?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지금 북한 정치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 평화랑은 그저 간판이고, 만약에 통일이 된다 해도 북한은 남조선을 먹어치우는, 예, 그걸 원하지 절대로 평화랑은 있을 수 없는 거죠.
아. 응. 적화 통일이라죠. 네. 응. 응. 그러면은 지금 2013년도에 북한에서 나오셨잖아요.
네네.
그 당시만 해도 북한 사람들이 인식이 그 동네만큼은 얼마만큼 바뀌었습니까? 아니면은 어떻게?
아, 바뀌었죠. 한 80%는 편하면 그 보위부가 잡아가니까.
아, 음, 음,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 제가 강사를 다닐 때 한 사람이 그랬거든요.
음,
여기 한국 분들은 이 말을 들으면 아마 웃을 거예요.
음.
북한 실정 그대로 말할게.
음, 음, 음.
내일 아침에 가마에 끓일 게 없다.
음.
이게 한국 분들은 뭔 소린가 할게.
그렇죠. 이해를 못하죠.
가마 안에 끓일 게 없다 하니까 그게 뭔 소린가.
음.
내일 아침에 지금 먹을 식량이 없단 소리예요.
맞아요.
그런데 이게 없는데, 야, 그런데 이건 배급도 안 주고 일은 계속 나오라지.
음.
일 안 나오면 5날만 있나 노동 단련대 잡아가지.
잡아가죠.
그러니까 그 한 병 가면 석 달 아니면 6개월이에요.
음.
그런데 거기서 나오는 게 다 영양실조 걸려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한단 소리가, 아, 이거 내일 아침에 먹을 게 없는데 아들은 뭐 먹이고, 응?
음. 음.
이 집이 가장이라는 게, 응? 일은 나오라지.
어떡하냐. 음.
야, 나 이게 뭐다는 짓이 뭐. 이 말 한마디에 보위부에서 잡아갔거든. 이게 진짜, 아니, 그게 무슨, 정치적, 그게 무슨 발에 한마디나 들어갔어요.
야. 현실적인 말인데.
그러니까 그게 자기 제도를 헐뜯는다는 소리예요. 얘네들이 생각하는 게. 그걸 표현했다고 해서 자기네 정책을 헐뜯는다고 법에서 잡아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하루아침에 없어졌어요. 하룻밤 자고 나니까.
어떡하냐.
그러니까 사람들은 무서워서 표현을 못하고, 빨리 통일이 됐으면, 이 북한이 승리하는 통일이 아니고, 에?
응. 응.
남한처럼 자유민주주의가 지배하는 그런 통일이 됐으면 하는데 그걸 표현을 못하는 거예요.
어. 응.
그래서 서로 그래서 무서워서 말은 못하고, 그러나 속은 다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도 올 때도 보니까 2010년도에 또 화폐교환이라는 거 하지 않았어요.
야. 음. 그쵸, 그렇죠.
벌어놨던 거 다 물로 만들고, 우리도 그 다리 거기에 이 강도 같은 놈들아 내 돈 내놔라 이런 막
어. 음. 음. 아, 삐라 같은 거 써붙여놨구나.
그런 걸 막 붙여놓고 막 콘크리트 바닥에 써놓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보위부 하룻밤 와서 그걸 보고서 그걸 사진 찍고 그 다음에 필체를 써내라 뭐 어쩌라 얼마나 복잡했다.
필적, 예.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아마 그 북한이 정치를 해서 지금까지 지금 수십 년 했잖아요.
야. 음.
그걸 통해서 북한 주민들은 점점 점점 그놈들이 하는 행위가 더 노골화될수록 북한 사람들 다 우선은 다 인식이 다 바뀌었죠.
음. 음. 음.
그러니까 빨리 통일이 됐으면, 통일이 됐으면 하는 게 뭐겠어요?
음.
한국이 빨리 쳐들어왔으면.
그렇지.
그래서 그 생각이, 전쟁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전쟁이 일어났으면.
이렇게 살 바에는 죽는 게 낫다. 그래서 그걸 원하는 거지.
음. 그렇죠, 그렇죠. 아무튼 뭐 지금도 북한 주민들도 옛날과 달리 많이 변화가 됐다라는 의미인데, 뭐 어쨌거나 뭐 말을 또 잘못하면 잡아가니까 표현을 못할 뿐이지 정말 많은 변화가 일어난 것 같아요.
네네네.
옛날보다는.
그쵸.
그럼 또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이제 어머님이랑 한국에 먼저 온 어머님이랑 통화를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한국을 가기 위해서 이제 치아도 뽑아서 이제 변화를 주기 위해서 못 알아보기 위해서 이 치아도 뽑으셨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얼마 만에 출발을 하셨어요?
예. 예. 1년.
저는 1년 동안 내가 앞으로 한국을 가야 되면 애들 못 보잖아요.
야. 예. 그렇지.
계속 울고 살았어요. 밤 애들이 다 잘 때는 자는 척하다 혼자 일어나서 얼굴 다시는 못 보겠구나 하는 이걸 통해서 그걸 보면서 저는 1년이라는 게 진짜 지옥 같은 생활이 됐어요. 한국행 가기 전에.
음.
내 떠난다니까 이 아내를 영원히 못 보는구나.
음.
그러니까 그 딸, 아들 얼마나 대견해 보이고.
음.
그런데 얘네들과 헤어진다 생각 가슴이 막 찢어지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찢어진데 엄마는 나를 얼마나 그리워할까.
아.
그리고 엄마가 거짓말을 쳤거든요, 저한테.
음. 음. 한국에 계신 어머님이
예, 예, 제가 못 올 것 같다 하니까, 아, 엄마는 지금 다 죽게 됐다.
음.
그러니까 이게 자본주의라 누구 보살펴 주는 것도 없다.
아. 음.
그러니까 내 혼자 엄마 이렇게 죽으라나 저를 오게 하기 위해서, 제 마음을 돌리게 하기 위해서.
음. 음. 아. 아.
그래서 저는 엄마 때문에 무조건 와야 되겠다. 제 맏아들인데 엄마를, 북한에서는 맏아들이 엄마를 보살필 의무가 있잖아요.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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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 무조건 와야 된다. 내 가다가 죽는 한이 있어도 무조건 간다. 그리고 저는 떠나기 전에는 계속 눈물로 있다가 추석을 지금 때거든요.
음. 아.
추석을 계기로 해서 추석 때 사람의 유동이 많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이걸
성묘를 가니까.
해가지고 야, 이때 떠나야 된다.
음.
서로 이 왕래가 많을 때.
음.
그래서 찹쌀가루, 뭐 속초성 가루 막 섞어서 설탕을 섞어서 그걸 한 매랑을 메고, 그리고 산길도 사람이 나는 길을 못 갔어요.
식량. 음. 음.
라침판 하나 들고 북쪽으로 그냥 걸어서 6일 만에 위연 있잖아요, 해산에.
아. 예. 지금 6일을 산을 타면서 계속 걸으셨어요?
예, 예, 예.
함경 북도에서 양강도 옆 동네를 오는 것도 6일을 걸으셨어요.
네. 네. 네네. 그러니까 뭐 어디 잡혀도 잘 모르니까 순 숲속으로 와야 되니까 얼굴 노출되면 안 되지 않을까.
아,
그래서 거기를 유튜브를 통해서 넘어와서 위연으로 도착해서 위연역전 앞에 턱 도착한 제 사진이 뚝 있더라고요.
해산이 벌써 나와 있어.
예.
위연이라는 게 해산이잖아요.
네네네.
해산이 벌써 사진이 나와 있었어요?
예. 그리고 그때부터 치아를 뺐거든요.
아,
그리고 해산에 오니까 해산 역전 앞에 가는 데마다 내 사진이 있더라고요.
숲에 떨어졌네 벌써.
예, 시장에도 있고 사람이 많이 모이는 무슨 상점이라든가 이런 앞에는 다 붙어 있더라고요.
네. 야.
그래서 치아를 빼고 예전에 그 전화 걸었던 그 집에 가서 한국에다 전화를 했어요.
음. 음.
전화를 해서 내가 도착했는데 수배 사진이 쫙 붙었다.
음. 음.
빨리 빨리 넘어가야 된다.
음.
그래 추석 다음 날에 제가 넘어갔거든요. 어쨌든 해산에 도착해서 딱 3일 만에 넘었어요.
그런데 지금 다른 사람들도 이제 그 북한에서 한국에 먼저 온 가족이 북한에 있는 남은 가족을 데려오기 위해서 이런 작전을 하는 그 이야기를 여러 번 제가 들었지만 이렇게 오라버님처럼 8시간만 없어지면 수배령이 떨어지고 사진이 여기저기 벌써 나와 붙어 있고 이런 일이 거의 없거든요.
네.
근데 왜 북한 보위부에서 그냥 일개 광산 노동자인 오라버님을 그토록 잡으려고 했을까요?
문제는 우리 막내 동생이 또 이게 탈북을 해서 중국에 고모네 집에 그 아마 거처지가 있으니까 거기서 살았거든요.
네. 네.
거기서 살면서 아마 한국 목사를 만나서 접해가지고 성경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 아이고야.
그 목사가 아마 성경을 가르치면서 생각한 게, 아, 이러지 말고 우리 자유를 찾아서 대한민국에 가자.
한국으로 가자.
여권도 다 해가지고 왔더라고요.
어.
그래 티켓을 내일 아침에 티켓을 떼가지고 내일 아침에는 한국으로 오게 비행기를 타고 오게 되는데, 예, 밤 10시에 잡힌 거예요.
아, 위조 여권까지 다 만들어 놓고.
그 아마 북한 보위부 말하는 게 북한 보위부 해외 방탄과를 통해서 잡혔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떡하냐.
근데 그 잡힐 때 소지품에 성경책이 딱 나왔지 하니까 북한에 이송되면서 그냥 그 성경책 때문에 함도 보위부, 함남도 보위부에 갇혀서 14개월을 고생하다가 총살당했어요.
아이고야. 빼도 박도 못하지. 음, 음.
그 가족도 앞에다 놓고 아마 예, 야만부까지요.
앞에 있었어요.
저게 가족을 앞에다 놓고 눈 뜨고 바라는 거지. 그리고 90발을 쏘더라고요.
그러면은 동생을 총살당하는 거 제일 앞에서 보셨어요.
네. 그래가지고 진짜 저는 괴로웠거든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저는 동생도 그렇지, 그러니까 아마 그런 가족이니까 아마 더, 그러니까 우리 같은 가족이 이제 한국에 오면 아마 그걸 폭로하고 저 국가는 저런 나라다 하는 걸 아마 자기네 한 짓이 있으니까 더 감시를 더 못 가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폭로하고, 어, 그렇지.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제가 여기 올려니까 엄청 힘들었거든요.
야,
남들보다 좀 국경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내가 그 브로커를 통해서 오늘 넘어간다 하면 며칠 전에 조직에서 집에 있다가 훅 넘어가면 되는데, 우리는 아니 감시 대상이지, 거기까지 와야지, 국경지대까지 와야지, 뭐 사진이 붙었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어려운 조건에서 어쨌든 오게 됐어요.
야, 그러니까 어렵게 어렵게 국경을 넘을 만한 하셨네요.
네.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추석날 계기로 출발을 해서 무사히 국경을 넘어 중국까지 도착하셔서 그래 어디로 거쳐서 오셨어요?
네. 라오스, 태국에 걸쳐서 왔는데 그것도 이상하더라고요.
음, 음, 음,
저는 북한 보위부 아마 해 반탐가락이 손길 얼마나 뻗쳤는지 태국에서도 목격했어요.
음. 어머나, 태국에도 또 국가보위부가 있었어요?
네.